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아블로 쉽고 재밌게 하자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11월 22일 드디어 디아블로3 19시즌이 시작됩니다. 이번 시즌은 정말 블리자드에서도 많이 노력한 시즌이라 많은 유저분들이 많이 기대하고 계실텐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오랜 기간 동안 잠들어 있던 휠윈드 바바리안이 이번 패치로 인해 살아나게 되면서 그동안 잠들어 있던 수많은 야만용사 유저분들의 복귀 소식을 수많은 댓글로 알려주셨고요. 두 번째로는 디아블로3 확장팩 성전사가 나오던 시절 정말 인기가 많았었던 샷건 성전사가 성전사의 신규 세트와 함께 등장하게 되어서 수많은 성전사 유저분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패치에서 코어 아이템인 방패의 너프가 확실시되면서 조금은 그 만족도가 떨어지게 된 것을 볼 수 있었고요. 수도사 또한 신규 세트가 추가되면서 정말 역대급으로 많은 변화가 생긴 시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도 많은 전설 아이템에 신규 능력이 부여되며 더 강력하고 다양한 세팅들이 등장하게 되었고요. 그로 인해 요즘 많은 자료들과 정보들을 토대로 최대한 잘 정리된 영상을 제작해서 많은 시청자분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악마사냥꾼과 강령술사, 성전사까지 만렙 가이드 영상도 준비해 두었고요. 통합적으로 초보분들이 시즌 초반에 leveling하는 방법이 자세하게 들어가 있는 가이드 영상도 제작해 두었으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보분들을 위한 영상도 꾸준히 제작해가며 최대한 디아블로3의 진입 장벽을 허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며칠 뒤면 시작될 19시즌 캐릭터별 세팅 영상도 이미 업데이트가 완료된 상태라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시청해주고 계시고요. 혹시 영상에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답변해드리고 있으니 댓글 많이들 남겨주시고요. 제 채널은 유튜브나 네이버 그리고 구글에서 CriticalDealer, 크딜TV 혹은 크딜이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채널에 들어오셔서 메인 화면에 보시면 최근 업로드한 영상들과 디아블로3 영상, 초보 가이드 영상 외에 Pathofexile 영상까지 많은 영상들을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 제가 캐릭터별 세팅 영상을 한꺼번에 보시기 쉽게 정리를 해두었고요. 이번 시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옆에 돋보기를 클릭하셔서 시즌 19라고 검색하시면 이번 19시즌에 업데이트된 모든 정보를 한눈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긴급 공지가 있는 날에는 커뮤니티에서 또 따끈따끈한 신규 소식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게임상에서 우리는 대단히 쉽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Shift O 단축키를 누르시면 커뮤니티를 검색하실 수 있는데요. 거기에 크리티컬 딜러라고 검색을 하시면 CriticalDealer 커뮤니티가 나옵니다. 그 채널에서 수많은 유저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고 있는데 오픈 커뮤니티니 편하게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공유하며 함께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합니다.
이제 시즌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시즌이 시작되면 또 라이브 방송으로도 많은 유저분들과 즐겁게 소통하며 재미있게 즐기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홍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으니 많은 유저분들의 구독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